감사한 마음 기초, 희망찬 마음 건축 공사. 지금 나는 감사한 마음 기초로 새로운 공사의 튼튼한 기초가 되어야 한다. 우리는 사는 게 다 힘들어요. 지금의 나를 해석할 때 지금까지 이렇게 내가 있다는 사실 그 자체로 감사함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그 감사함은 기쁨이고 그 기쁨은 새로운 희망찬 마음으로 연결되고, 그래서 희망찬 마음은 감사한 마음의 지금 이 순간 기초로라는 든든하고 탄탄한 기초로 더 이상 허물어지지 않아서 그래서 새로운 건물을 지을 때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 말이 참 말같이 쉽지 않죠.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해석할 때 후회와 뭔가 그 우울한 그런 것으로 해석하게 되면 지금 새로운 그 마음으로 가기 위한 기초공사가 부실공사가 되어서 결코 새로운 건물을 지을 수가 없게 되니까요. 참 어렵죠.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 어려운데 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기가 어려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 감사한 마음을 갖지 못하게 되면 앞으로 희망찬 마음, 새로운 건물을 짓기도 어렵게 됩니다. 어렵지만 우리는 지금 내가 살아있으니까 이 살아있는 것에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인생은. 어느 순간에는 갇혀버린 느낌도 되고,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꼬물락달싹 없을 수도 있는 순간이 되어버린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가 중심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리 어렵더라도 지금 내가 어려움 이것으로부터 벗어나 기분이 좋은 희망찬 마음 상태로서 새로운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지금 감사한 마음, 감사하다는 어떠한 그런 결론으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의 그 과정들이 지금 앞으로 지을 건물을 짓기 위한 기초가 됐다는, 기초적 토대가 되었다는 사실로 해석을 한다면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미래로 갈 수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결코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누구 하나 예외 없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렵지만 어렵다고 해서 좌절하고 어렵다고 해서 불평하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희망찬 마음이 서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리 힘들더라도 희망찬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과정이 그 힘든 가운데서도 내가 이만큼 성장했다라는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거를 감사한 마음으로 결론을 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혹시 우리의 그 어떠한 운이 안 좋거나 능력이 부족했거나 그럼으로써 그 삶이 너무 피폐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어야 될 게 있습니다. 우주는 어떤 한 사람에게 너 혼자 못 살아라고 처박아 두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주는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하고 그래서 우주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끝까지 공평하게 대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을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삶이 어쨌든 간에 개인의 무지든 개인의 운이 없든 간에 힘들었다고 하면 확률적으로 우주가 모든 사람을 공정하게 대한다는 기준 해석으로 확률적으로 새로운 좋은 운이 온다는 그렇게 해석해야 될 것이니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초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 기초는 지금 아무리 힘들더라도 내가 살아있으니 그 살아있다는 그 사실 하나에 감사함을 하고 모든 과거에 지금까지 오는 힘들고 어려운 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건물의 기초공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한 마음, 기초공사가 되면 희망찬 마음, 새로운 건축공사가 시작되니까요. 분명한 것은 우주는 공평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이런 게 있습니다. 고진감래. 어려운 시기가 지나면 반드시 조금 편안한 시기가 온다. 그런 말입니다. 편안한 시기 올 때 정말 열심히 잘해서 그 운 속에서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희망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고진감래가 되기 위해서는 고진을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감래를 희망찬 마음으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아깝게 오는 그 희망찬 마음, 그 운을 잡지 못하면 우주는 너무나 안타까워할 겁니다. 우주가 말할 겁니다. 야야, 지금부터 너는 좋은 시절이 오니 이 시절 동안 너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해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을 것이니까요. 그렇다고 하면 감사한 마음으로 결정을 지을 때 그 과정이 힘든 거 어려운 것들이 앞으로 이렇게 새로운 건물 질 때 어떠한 방향으로 성장해 주길 바라는 그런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과거의 삶 그리고 지금까지 삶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어떤 결심을 못하고 끊임없이 절망으로 있다고 하면 그 절망 상태에서 희망찬 마음으로 돌아간다는 그 상황이 그렇게 돌아간다 하더라도 후유증이 있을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clears throat> 인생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저는 제 유튜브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살아있는 물고기는 끊임없이 상류층을 향해서 물이 내려오는 곳을 가로질러서 올라갑니다. 물살이 얼마나 힘셉니까? 물살이 힘세지만 물살 따라 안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위로 위로 고기는 올라갑니다. 우리는 인간 생활에서 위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감사한 마음으로 기초로 닦아서 절대 후퇴하지 않은 강한 기초를 닦고 희망찬 마음으로 그 기초공사의 건축을 해서 거기에다 건축 어떤 자신의 살 공간을 짓습니다. 그 건축하는 후에 또 다른 감사한 마음으로 기초공사를 하고 희망찬 마음으로 건축공사를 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르는 것입니다. 불교 경전에 그 화엄경이 있습니다. 화엄경에 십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지, 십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기초를 닦고 희망찬 마음으로 공사하고 또 그 후에 감사한 마음으로 기초를 닦고 희망찬 마음으로 건축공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물고기가 그 물살을 가로질러 오르듯이 인간도 계속해서 오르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최후에 올랐을 때 거기에는 다른 수컷도 있고 나 같은 암컷도 있고 그럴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내가 남자니까 내가 남자로서 올라가 보니 거기에 여자도 있고, 물고기 입장에서는 그곳에서 만나서 또 새로운 세상에 새로운 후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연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 거기서 장렬히 전사하는 것이죠. 그게 완성을 짓는 것입니다. 연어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태어나서 그 어린아이가 내려서 내려가는 과정도 힘들지만 바닷물에 들어가서 큰 바다에서 살다가 그래도 다시 본향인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이 10주가 되겠죠. 화엄경에 따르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원셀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한 마음의 기초와 희망찬 마음의 건축공사 이런 것 같습니다. 감사한 마음이 생겨야가 희망찬 마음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저는 마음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우리 불교에서 그런 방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마음으로 이해하고 사니까요. 그래서 저희 TV는 Righteous soul TV잖아요. 영혼이거든요. 본질적으로 감사한 마음은 의로운 영혼이 되고 희망찬 마음은 의로운 영혼으로 창조적 지식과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쌓는 것입니다. 기초를 튼튼히 해서 그래서 또 그곳에 살 수 있는 희망찬 집을 지어서 살아가는 것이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사는 것이 순간순간 어렵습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지금 감사의 기초를 해서 새롭게 새로운 기초가 되든지, 그래서 집을 짓든지, 아니면 변화를 겪는 것인지 둘 중에 하나죠. 이 변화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살았는데 되질 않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에 나에게 툭 들어오는 그 내면에서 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 단어를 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거짓이면 실족이고, 그게 참이면 그 창조적 지식이죠. 내면이 고요하고 청정하고 깨끗한 가운데 툭 올라오는 그 무엇의 느낌에 그 단어를 잡아서 그렇게 변화해 가면 그곳에도 살 수 있겠죠. 삶이란 그렇습니다. 감사한 마음은 지금까지 삶을 정리했을 때 그래도 많은 사람은 도움을 받았고 겨우 힘든 나한테도 나와 많은 사람 도움 준 사람에게 감사해서 내가 지금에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한 기반이자 기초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희망찬 마음으로 절망에서 벗어나서 희망차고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건축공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살 때 나의 삶의 해석을 감사한 마음이라는 해석을 하고 희망찬 마음으로 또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이 세상의 삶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감사할 줄 모르면 희망찬 마음이 생기지 않거든요. 감사단 말은 플랫폼이죠. 지금까지 들쑥날쑥한 모든 것을 평탄하는 것이 감사라는 것이니까. 잘났든 못났든 지금까지 내가 살았던 이 자체가 나와 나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면 됩니다. 그 감사한 마음으로 강한 기초적인 강한 토대를 만들어서 다시 희망찬 마음으로 새로운 건물을 짓습니다. 이게 인생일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힘들면 힘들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힘들다고요? 혹시 힘들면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또 그 힘든 거에 대해서 컨텐츠로 방송하면서 서로 이렇게 공감하면 좋겠습니다. 의로운 영혼TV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